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 정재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역사회 감염관리 밀착 코칭의 첫 번째 강의로 깨끗한 물, 식품 영양, 손 씻기 등 개인 감염병 예방 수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지역사회 필수 서비스로는 안전하고 깨끗한 물, 환경위생, 개인위생이 포함됩니다. WHO와 유니세프에서는 이 세 가지를 합하여 WASH라는 용어로 부르고 있습니다. 우선 국제적인 WASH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약 6억 6천 명의 사람들이 관리된 음용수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19억의 사람들은 대변으로 오염된 음용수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되지 않은 음용수는 여러 가지 분변에 의한 미생물에 오염이 될 수가 있고, 따라서 음용수를 채취하고 이송하고 보관할 때 미생물 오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환경위생에서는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1인 약 24억의 사람들이 개선된 시설에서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13%는 개방된 공간에서 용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남사하라 아프리카와 남아시아 지역에서 환경위생이 부족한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개인위생과 관련해서는 손 씻기가 매우 중요한데, 손 씻기는 개인적인 행위라서 손 씻기에 대한 국제적인 현황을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가정과 지역사회에서의 손 씻기 빈도나 비누를 이용한 손 씻기 현황에 대하여는 조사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2014년에는 19개 국가의 42개 손 씻기 관찰 연구에서 대소변 접촉 가능성이 있을 때 19%의 사람들만이 손 씻기를 수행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WASH 개선을 위한 중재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개인위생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들입니다. 개인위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손 씻기입니다. 손 씻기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반드시 손 씻기를 해야 하고 또한 정확한 방법으로 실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전 세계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유행으로 손 씻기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실천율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손 씻기를 할 때는 적절한 양의 흐르는 물과 비누를 사용하여 40에서 60초 동안 손 전체를 씻거나 또는 물 없이 사용하는 알코올 제제를 사용하여 양손 전체를 20에서 30초간 문지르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르게 손을 씻지 않으면 상당수의 세균이 손에 남아있게 됩니다. 올바른 손 씻기를 하지 않을 경우에 일반적으로 잘 씻기지 않는 부위는 그림과 같습니다. 빨간색으로 칠해진 부분들, 즉 손바닥의 일부, 손가락 끝부분, 손등의 엄지손가락과 손톱 끝부분이 잘 씻어지지 않는 부분들입니다.
노란색으로 칠해진 부분은 종종 잘 씻기지 않는 부위입니다. 파란색은 일반적으로 잘 씻어지는 부위입니다. 따라서 6단계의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매번 적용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손 씻기를 장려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설비 제공이 필수적입니다. 주요 장소에 물품과 설비를 비치해야 합니다. 가정, 학교, 의료기관, 공공장소에 비누와 물이나 알코올 제제를 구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준비하는 구역에는 간단한 손 씻기용 스테이션을 준비해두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WHO에서는 알코올 손소독제를 직접 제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는 저개발 국가에서나 알코올 손소독제가 원활하게 공급되지 않는 지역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알코올 손소독제를 만드는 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 위생을 위한 두 번째 방법은 식품 관리입니다. WHO에서는 안전한 식품 관리를 위한 5가지 핵심 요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식품 취급 장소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손 씻기를 잘하고 식기와 조리대를 세척하며 해충이나 동물로부터 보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날 음식과 조리된 음식을 구분하여 다루어야 하고 음식 조리 시에 충분히 70도까지 가열해야 안전하게 음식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보관할 때는 적정한 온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음식 보관 시에는 상온에서는 2시간 이내로만 보관하는 것이 좋고 냉장 보관할 때는 냉장고의 온도를 5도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물과 식재료를 사용해야 합니다. 개인 위생 중 환경 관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음식 준비 구역과 먹는 구역에 동물 출입을 금지해야 하며 정기적으로 동물이나 아동의 대변이 묻는 것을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파리, 모기, 바퀴벌레, 쥐와 같은 질병 매개체를 관리해야 하고 하수구를 구비하고 쓰레기를 적절하게 배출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화장실, 세면대, 부엌 바닥과 같은 표면은 미생물로 오염이 잘 되므로 비누와 물로 자주 씻어주고 가능하면 가정용 표백제로 소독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동이 놀이하는 구역은 주기적으로 청소하는 것이 필요하고 한 가지 사례로 짐바브웨에서는 쉽게 세척이 가능한 플라스틱 매트를 제공하여 효과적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환경위생에서 우선 중요한 것은 인간의 소변과 대변을 안전하게 폐기하여 환경의 오염을 방지하고 이를 위한 시설 및 서비스를 제공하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배설물을 인간 접촉과 위생적으로 분리하는 시설이 필요한데 이런 시설에는 파이프 하수 시스템, 정화조 탱크 또는 구덩이, 통풍이 개선된 구덩이 화장실, 슬래브가 있는 구덩이 화장실에 대한 플러시 또는 퇴비 화장실 등으로 시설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WHO와 유니세프의 자료집에 있는 것으로 인간의 대변을 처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더 개선된 시설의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WASH 개선을 위한 세 번째 중재는 음용수 관리입니다.
사람은 하루에 15에서 20리터의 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물은 식수, 음식 준비, 청소, 세탁, 개인 위생에 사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물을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물 공급은 배관으로 이루어지거나 공공의 스탠드 파이프, 시추공, 잘 보호된 굴착 우물, 보호된 생과, 빗물 등의 방법으로 제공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설들을 대규모로 준비하는 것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물을 직접 사용하는 사용 지점인 가정이나 학교, 의료기관에서 안전한 음용수를 준비해야 합니다. 안전한 음용수를 준비하기 위하여 물을 소독 처리하여 병원성 미생물을 제거해야 하며 이 물을 또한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한 가지 사례로 소독 처리되지 않은 물에 존재할 수 있는 스포리디움이 있는데 우리말로는 작은 와포자충이라고 부르는 원생동물 미생물이 있습니다. 이 미생물에 감염이 되면 HIV 감염자같이 면역기전이 저하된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인 중증 감염의 설사 질환으로 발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WHO에서 운영하는 가정에서의 물처리 방법과 안전한 저장을 안내하기 위한 홈페이지입니다. 다양한 물처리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각각의 사진들은 염소로 소독하는 방법, 파우더를 이용해서 음용수를 소독하는 방법, 투명한 병에 음용수를 담아서 태양광을 이용하여 소독하는 방법, 도자기에 있는 미세한 기공을 이용해서 그 미생물을 여과하는 방법, 모래를 이용하여 해로운 미생물들을 여과하는 방법들을 보여주는 사진들입니다. 이렇게 처리된 물은 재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뚜껑이 있는 용기에 담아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개인위생, 환경위생, 그리고 안전한 물관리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하였습니다. 국제기구나 단체가 제공하는 풍부한 자료와 지침이 있으므로 이를 적절하게 활용하여 개선이 가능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